이제 마음가짐하고 이제 공부 기술이 조금 무장이 됐죠. 근데 이제 겉으로 그렇게 안다는 것하고 실제로 자기 것이 된다는 것에는 차이가 좀 많죠. 예를 들어 가지고 새 옷을 샀는데 굉장히 이쁘죠. 근데 입어보면 어때요? 낯설어요. 그리고 몸에 잘 안 맞는 것 같고. 근데 이제 며칠 입고 계속 입다 보면 이제 익숙해지고 자기 옷이 된 것 같죠. 신발도 그렇고. 또 새로운 화장품 같은 거 샀을 때도 이제 피부 트러블이 좀 일어나죠. 근데 이제 계속 바르다 보면은 그 트러블이 어느 정도 진정되기도 합니다. 안 맞게 되면은 계속 트러블이 발생되죠. 이 선생님이 성공 습관을 이렇게 지도해 주면은 듣는 순간에는 자기 게 된 것 같은데 막상 실천을 하다 보면은 힘듭니다. 왜냐하면 새 옷을 입었으니까, 그리고 새 신발을 신었으니까. 그러면서 무수한 갈등이 마음속에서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. 나는 원래 이렇게 안 해도 등수 나오는데 이걸 꼭 이렇게 해야 될까? 뭐 이런 의문들이 막 생기면서 가르쳐준 방법들을 마구 바꾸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제 본래 배웠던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고 결국에는 그 원래 자신이 되게 되죠. 이제 그거를 경계하려면은 그 반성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자기 관리는 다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그 자기 관리에서 그 핵심이 되는 내용은 그 반성입니다. 그럼 또 반성은 어떻게 해야 되냐? 반성도 두 가지로 해줘야 돼요. 첫 번째는 이제 기술적인 문제고, 두 번째는 이제 정신적인 문제입니다. 원래는 이제 정신적인 게 으뜸인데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이다 보니까 이제 기술적인 것에 많이 좀 치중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얘기해 줄게 자기 관리할 때 이제 반성하는 부분에서 기술적인 부분하고 정신적인 부분을 어떻게 반성을 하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더불어 그 자기 반성하는 시기가 있죠. 그죠? 반성의 시기. 반성의 시기는 이것도 이제 크게 보면은 한 두 가지 정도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하루 단위, 두 번째는 이제 일주일 단위로 해줍니다. 물론 이제 세 번째로 그 한 달까지 해주면 좋겠지만 한 달까지 하는 애들이 거의 드물죠. 드뭅니다. 하기도 힘들고 계산도 잘 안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사이클이 이제 한 달도 있고 뭐 3개월 단위도 있고 6개월 단위도 있는데 여러분이 이제 사업을 운영하는 건 아니잖아요. 또 사업을 운영한다 그래도 마찬가지예요.
그 일주일 간격으로 이렇게 측정을 하면서 총 모았을 때 이제 3개월 정도 됐을 때 1, 4분기라고 하죠. 3개월 정도 됐을 때 그때 전체 목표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쳐다보게 됩니다. 근데 여러분의 목표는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. 중간고사도 있고 기말고사도 있고 당장 눈앞에 닥친 거를 쫓아가면서 장기적인 플랜을 쫓아가는 게 좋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유용한 게 하루 관리하는 거하고 그 다음 일주일 간격으로 관리하는 거, 그리고 그 반성의 종류는 항상 기술적인 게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인 게 돼야 된다는 거, 이 두 가지에 관해서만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. 기술적인 면에 있어.